원시 공산제, 고대 노예제. 자, 이젠 국외입니다. 1920년대 국외 독립투쟁의 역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본격적인 항일 무장 투쟁의 역사가 시작이 됩니다. 자, 여러분들 기억나시죠? 1910년대 독립운동 기지에서 학교를 만들었고 군대를 양성했습니다. 그 군인들이 드디어 서로군정서, 북로군정서 이렇게 만들었던 이들이 드디어 이제 1920년대 항일 무장투쟁의 총성을 내기 시작합니다. 자, 그 흐름을 한번 좀 볼게요. 자, 먼저 갑니다. 자, 여기 지금 봉오동 전투부터 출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봉오동 전투. 네, 봉오동 전투. 자, 이 봉오동 전투부터 출발을 합니다. 자, 봉오동 전투 홍범도의 대한독립군. 아까 여러분들 기억나시죠? 이 북간도 지역에서 그 있었던 부대, 북로 군정서와 대한독립군이 있다라고 설명드렸죠. 자, 먼저 대한독립군부터 출발합니다. 이 대한독립군과 여러 연합부대가 되어가지고 이 봉오동에서 큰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. 자, 일본이 깜짝 놀랐어요. 이 만주 지역에 이 독립군들이 너무 많은데 큰일 났는데 이것도 쓸어버려야 되겠는데 라고 하면서 군대를 끌고 들어와야 되는데, 문제는 뭐냐면 이 지역이 일본 땅이 아니잖아요. 그죠? 뭔가 명분이 필요했다는 얘기죠. 그래서 일으켰던 게 뭐냐면 바로 훈춘 사건을 조작을 합니다. 이 훈춘, 일본 그 영사관이 있을 거 아니에요? 그 영사관에 중국 마적단들을 매수를 해가지고 공격하도록 만들어요. 지네 집을. 그 과정에서 일본인도 죽어요. 뭐, 완전 미친 것들이야 이거 완전히. 그지? 자국민들을 이렇게 죽일 수도 있나? 매수해가지고. 딱 그 일이 터지자 여기는 치외법권 지역인데 너희들이 지금 우리를 지키지 못했다. 중국 정부한테. 우리가 직접 가서 지키겠다. 마치 임오군란 때 제물포조약 체결하는 그 모습과 똑같죠. 예, 우리 지키지 뭐, 우리 직접 지키겠다 라고 해서 대규모 군대를 끌고 가는 거예요. 훈춘 사건 계기로 해서. 자, 그러면서 전개되었던 전투가 바로 이 백두산 일대 위쪽에서 벌어졌던 바로 청산리 전투입니다. 청산리는요, 며칠간 벌어졌는데요. 그 고개마다 백운평 전투, 어랑촌 전투, 이런 어떤 전투가 있습니다. 이 청산리 전투에는요, 김좌진의 북로 군정서뿐만 아니라 바로 이렇게 홍범도의 대한독립군 부대도 같이 합류하는 어떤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. 연합군 부대가 결성이 되어 있더라라는 얘기죠. 특히 여기는요, 천주교에서 만들었던 의민단도 이 청산리 전투에는 합류합니다. 백운평 전투, 어랑촌 전투, 요 이름이 나오면 이건 무조건 청산리 전투인데요. 정말 일제강점기 항일 무장투쟁의 역사에서 한 획을 그었던 엄청난 승전을 일으켰던 그 전투가 바로 이 청산리 전투가 되겠습니다. 이 청산리 전투의 어떤 승리의 배경은 게릴라전 지형 지물을 기가 막히게 활용한 거예요. 특히 안개가 걷히고 사라진 어떤 그런 그 모습들을 활용하면서 정말 신출귀몰. 자, 이러니까 일본이 완전히 뿔이 난 거예요. 봉오동에서 한 방 막았죠. 청산 또 한 방 먹었죠. 이거 놔두면 안 되겠다 라고 해가지고 이 지역 일대를 그냥 다 초토화시킵니다. 이게 바로 간도 참변이라는 겁니다. 이 지역을 그냥 싹 쓸어버리는 이런 만행과 학살을 또 저지르게 되는 것이죠. 자, 그래서 더 이상 여기서 활동이 안 되니까 결국 올라가요. 독립군들이 올라가서 이곳 밀산부 한흥동이라는 곳에서 대한독립군, 어렵지 않아요, 여러분들. 홍범도의 대한독립군단 여기다 이제 합쳤으니까 단자만 하나 더 붙여주면 됩니다. 대한독립군단이라는 걸 만들어가지고 서희를 중심으로 한, 여기 이제 알파에는 김좌진도 있고 홍범도도 있고, 서희를 총재로 한 대한독립군단을 만들어서 진열을 재정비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러시아 쪽으로 넘어가요. 러시아령으로. 여기가 이제 자유시라는 곳인데 이곳에 갔을 때 도움을 주겠다고 해서 갔거든요. 그런데 얘기가 좀 달라. 가니까 무기를 일단 해제하라는 거예요. 무기 내려놓으라는 거예요. 그래서 러시아군에 들어와가지고 싸우라는 거예요. 있을 수 없죠. 그거는 말이 안 되지. 결국 그 과정에서 결국 엄청난 피해를 보게 됩니다. 무장해제를 요구하는 과정에서 이게 바로 자유시 참변. 결국 다시 내려와요. 만주 쪽으로 내려옵니다. 내려와서 참정신, 참의부, 정의부, 신민부, 3부를 결성하죠. 참정신, 참의부, 정의부, 신민부. 이 참의부, 정의부, 신민부는요, 일종의 임시정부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. 왜냐면 여기에서는요, 행정과 군사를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임시정부 역할을 지금 이 지역에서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쨌건 간도참변을 통해서 이제 밀어냈는데 이 독립군들이 다시 지금 만주로 들어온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일본이 다시 한번 이들을 옥죄기 위해서 이 중국 만주 군벌들과 미스야 협정이라는 걸 체결합니다. 미스야 협정은 뭐냐면요, 바로 이곳에 들어왔던 이 독립군들을 잡아서 일본에 넘기면 돈 주겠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독립군들은 일본 군도 피해야 되고 중국군도 피해야 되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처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. 그러면서 아, 이렇게 세 개로 나눠 있으면 안 되겠다. 우리 통합해야 되겠다. 라고 해서 전개된 게 바로 3부 통합운동. 그래서 그 결과 북쪽에서는 혁신의회, 남쪽에서는 국민부로 세 개가 두 개로 이렇게 통합되는 모습들로 20년대 항일무장투쟁이 이어지고 있다. 그러나 여러분들 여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. 30년대 바로 이렇게 혁신의회와 국민부의 그 전통을 이어받아서 30년대 역시 항일무장투쟁의 역사는 계속해서 쓰여질 것이다 라고 하는 거 하나였던 것 같아요. 꿈, 그들의 꿈. 그들의 꿈은 뒤에 오는 사람들에게는 식민지 조국의 백성을 살지 않게 하겠노라는 꿈, 그 꿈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겁니다. 우리 지금 식민지 아니잖아요. 그죠? 이분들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그런 시간이 되셨길 바랍니다.